안녕하세요. RFQNA입니다. 오늘은 RF 시스템 두 번째 시간인 수신기 성능 파라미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RF 시스템 설계라고 하면 송신기보다는 수신기 설계에 대한 시간을 많이 할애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수신기는 알 수 없는 임의의 신호를 수신하는 거예요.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떠한 정보가 언제 어디서 누군가로부터 오는지 전혀 모릅니다. 모르는 신호를 수신해서 송신기에서 보낸, 우리가 모르는 신호죠. 모르는 신호를 복원해내는 일을 하기 때문에 수신기에서 훨씬 해야 되는 일이 많습니다. 수신기에서는 알 수 없는 신호를 복원하기 위해서 송신기의 변조 신호, 변조 방식, 암호화 방식 등을 그대로 따라해서 복조, 복호화하는 방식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통신을 하려면 송신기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송신을 하는지를 알고 있어야 신호를 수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잡음, 외부 간섭 등 다양한 방해 요인 속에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극복하고 복원을 해야 되죠. 송신기는 신호를 직접 생성하고 송출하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내는 신호, 내가 만들어내는 신호 방식 등을, 그리고 내가 만들어내는 신호 레벨 등이 있어서 보통 송신기는 얼마만큼 강한 신호를 쏘아내느냐에 초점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파워 앰프 중심으로 설계가 되는 반면에 수신기는 모든 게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설계에 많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수신기 설계는 이제 주요 성능 파라미터와 설계 파라미터로 나누게 되는데요. 성능 파라미터는 이 수신기가 동작하려면 이 정도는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수신 감도, sensitivity, 선택도, selectivity, 동작 영역, 다이나믹 레인지로 보통 나눠지게 되고요. 수신 감도는 어느 정도까지 작은 신호를 내가 수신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파라미터고요. 선택도는 알 수 없는 임의 신호 중에 내 신호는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파수 중에서도 이제 선택하기 위해서 필터링 역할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지는 거고요. 동작 영역은 가장 약한 신호는 수신 감도에서 보통 정하게 되는데, 동작 영역은 그 수신 감도 이상의 신호 중에 가장 센 신호는 어디까지인가, 그래서 수신기가 수신할 수 있는 가장 약한 신호부터 가장 강한 신호 사이의 동작 영역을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성능 파라미터들을 만족하기 위한 설계 파라미터로는 잡음지수, 고주파 신호 왜곡, 이득 억압, 포트 간 격리도, 변환 이득 등이 있는데요. 잡음지수는 주로 수신감도에 관련된 파라미터고요. 고주파 신호 왜곡, 이제 IMD라고 하는 IP3로 표현되는 요 설계 파라미터는 선택도와 상관이 있고요. 이득 억압인 P1dB라고 표현되는 이득 억압 값은 동작 영역과 보통 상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포트 간 격리도와 변환 이득 특성이 추가로 주요 설계 파라미터에 포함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각 소자, 수신기에는 뭐 LNA, 필터, 믹서, oscillator, IF 앰프 다양하게 있는데요. 각각 소자들의 설계 파라미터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목적은 전체 수신기가 제대로 동작하도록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각 소자의 설계 파라미터도 중요하지만 전체 수신기의 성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목적은 각 소자의 성능보다 전체 수신기 성능을 우선시해야 된다 입니다. 이 파라미터들에 대해서는 이제 뒤에서 계속 살펴볼 예정이고요. 우리가 주로 사용되는 RF 시스템은 대부분 디지털 통신 시스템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디지털 통신 시스템은 비트당 오류율 BER을 주로 성능 파라미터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BER은 디지털 개념입니다. 비트 오류이기 때문에 비트가 이제 디지털 개념이니까. 근데 RF 시스템은 아날로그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 BER이라는 파라미터와 RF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SNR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신호대 잡음비. 이게 아날로그적인 표현인데, 그래서 요 BER과 SNR 간의 관계식은 변조 방식에 의해서 주로 관계가 정리가 되는데, 수신기 또는 송수신기를 설계할 때는 요 변조 방식 등 BER과 SNR의 관계성에 대해서 사전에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야 이제 RF 신호 위에서 RF 신호 시스템을 설계를 했을 때 그에 만족하는 SNR이 나오고, 그 SNR이 통신 시스템에서 만족하는 통신 시스템에 요구하는 BER을 만족하는가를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잘 확인해 보도록 하시고요. 통신 시스템은 시스템 내부 잡음, 뭐 외부 간섭 신호, 회로의 비선형성에 따른 신호 왜곡 등 다양한 방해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설계 요 위에 값들을 설계를 하고는 플러스 알파라는 마진을 항상 가지게 됩니다. 이제 뒤에서는 오늘은 이제 성능 파라미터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신 감도는 앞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수신기가 인식할 수 있는 최소 신호의 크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이제 MDS, Minimum Detectable Signal이라서 MDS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마이너스 174 dBm per Hz, 그 다음에 신호의 채널 대역폭, 그 다음에 시스템의 noise figure, 시스템이 인식 가능한 최소 SNR, 신호대 잡음비, 그리고 플러스 알파 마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174 dBm은 뭐냐? 잡음 전력이라고 해서 이제 볼츠만 상수 K와 시스템 절대 온도 T의 곱으로 표현됩니다. 볼츠만 상수가 1.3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3승 줄 per 켈빈이고요. 시스템 온도는 보통 상온에서 20도 하면은 293K가 됩니다. 곱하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볼츠만 상수는 줄에 관련된 값인 거고요. 이거는 단위로 따지면 와트에 대한 개념입니다. 위에서 표현된 174 dBm은 밀리와트의 개념이죠. 그래서 쭉 계산을 해서 와트를 밀리와트로 표현하려면 플러스 30dB를 추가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하면 상온에서는 약 마이너스 174 dBm per Hz에 대한 잡음 전력이 생성됩니다. 이 값은 거의 무조건 발생하는 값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가 통신을 하게 되면 항상 그 대역폭을 가지게 되는데요. 채널 대역폭을 추가를 하게 되면 KTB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채널에 깔리는 기본 잡음, 그래서 뭐 백색 잡음이라고 또 표현하기도 하고 채널 잡음 전력이라고 또 표현하게 됩니다. 요와 값이 가게 되고요. 또 대역폭이 1MHz면 1MHz는 10의 6승이잖아요. 그럼 10의 6승이면 6이 앞으로 가서 60. 그래서 추가를 하게 되면 1MHz 같은 경우는 요 값이 마이너스 104 dBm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LTE는 10MHz 대역폭을 갖고 있기 때문에 LTE 같은 경우는 10MHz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94 dBm 잡음 전력이 되는 거예요.
최저 잡음 전력 세기, noise floor라고 표현되는 최저 전력 세기는 이 174dBm의 대역폭을 추가를 해서 아까 LTE 서비스는 10메가 대역폭을 사용하기 때문에 대역폭까지 포함하면 마이너스 94dBm이 되잖아요. 거기다 noise figure까지 포함되게 되면 마이너스 94dBm이 좀 더 높아지겠죠. 신호가 그 값보다 좀 더 센 신호가 들어와야만 신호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수신기 설계에서는 NF noise figure와 그에 따른 SNR 값이 가장 주요한 파라미터가 됩니다. 왜? 마이너스 174dBm은 시스템에 상관없이 항상 존재하는 값인 거고요. 채널 대역폭은 그 통신 서비스에 주어진 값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설계 엔지니어가 변화를 줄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는 공통적인 값인 거고, 결국 시스템 설계 엔지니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요 noise figure와 SNR 최소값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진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설계에서 가장 중요한 수신감도에 대해서는 noise figure와 SNR이 중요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선택도가 되게 되는데요. 선택도는 말 그대로 원하는 신호 대역을 통과시키고 원하지 않는 신호 대역은 차단하는 특성으로 보통 필터의 역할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선택도는 필터 특성을 따릅니다. 근데 여기서 선택도를 별도로 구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모든 시스템에는 시스템 내에 잡음이 발생하는데, 잡음은 앞서 잠깐 설명드렸었잖아요. 수신 감도에서 마이너스 174dBm, 그 다음에 채널 대역폭을 곱하면 아까 LTE 10MHz 대역폭이니까 마이너스 94dBm, 그게 모두 다 포함되는 전대역 잡음입니다. 거기다 시스템 내부 노이즈, noise figure까지 포함하게 되면 이게 더 올라가겠죠. 근데 그런 잡음 외에 외부 간섭 신호나 아니면 시스템의 비선형 때문에 불필요한 신호들이 대역 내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비선형성, 외부 간섭 신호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경우는 대역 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통과 대역 필터로 제거하기가 어려워서요. 신호 레벨을 최저 잡음 전력 세기를 높여서 수신감도 특성을 약화시킵니다. 비선형성에 대해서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원하는 신호가 있고 외부 간섭 신호가 있는데 앰프, 믹서와 같은 비선형 소자를 통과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신호가 가는데 요 외부 간섭 신호에 의한 고주파 신호가 이렇게 대역 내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대역 내 신호기 때문에 우리가 설계하는 필터를 가지고 이 신호를 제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가 선택도가 나빠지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스템을 설계를 할 때는 선형성이 우수한 시스템을 설계해야 되는 겁니다. 선형성이 우수하다는 얘기는 여기 3차 신호 레벨이 점점점 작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passive 수동 소자는 이 3차 고주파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얘가 제로가 되는 현상인 거고요. active 회로들은 요게 보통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설계 엔지니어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선형성이 선택도에 들어가 있는 부분은 바로 요 영향 때문에 필터로 제거가 되지 않는 간섭 신호, 왜곡 신호가 들어오기 때문에 얘를 얼마만큼 걸러낼 수 있느냐를 표현하기 때문에 선형성이 선택도 항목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성능 파라미터로는 동작 영역이 있는데요. 동작 영역은 이제 입력 신호 레벨, 출력 신호 레벨을 따지는 건데, 시스템에서 수신 가능한 가장 작은 신호는 앞서 수신 감도에서 표현합니다. 이 신호보다 큰 신호가 들어와야 되고요. 문제는 큰 신호에 대해서는 어떻게 정의할 거냐 그거죠. 그래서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는 가장 큰 신호는 BER, Blocking Dynamic Range 또는 SFDR, Spurious Free Dynamic Range와 같은 개념으로 정의를 합니다. 보면 오른쪽 그림처럼 보면 이 점선이 MDS 수신감도 가장 작은 신호고요. 그래서 얘보다 높은 값, 입력으로는 높은 값, 출력으로는 높은 값이 필요해야 우리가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가장 높은 신호는 첫 번째 blocking dynamic range라는 거는 이 입력 신호가 쭉 증가를 하게 되면 출력도 같이 증가하다가 입력 증가하는 만큼 출력이 증가 못하고 이렇게 신호가 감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소하게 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선형적으로 증가할 거라고 예상되는 이상적인 증가값 대비 실제 증가값의 1dB 차이가 나는 이 지점을 우리가 P1dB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이 P1dB까지를 우리가 최대 크기, 처리할 수 있는 최대 크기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Blocking Dynamic Range라고 표현하는 높은 값을 따집니다. 그래서 낮은 값 기준은 MDS, 높은 값 기준은 P1dB까지를 dynamic range로 표현을 합니다.
또 다른 기준은 이제 spurious free라고 그래서 최대값이 여기 꺾이는 부분이 아니라 3차 고주파가 요 MDS보다 높아지지 않는 지점, 그래서 메인 신호만 있고 3차 고주파가 없는 데까지의 동작 영역을 spurious free dynamic range라고 표현을 합니다. 당연히 요 SFDR이 좀 더 범위가 좁고요. 요 blocking dynamic range 같은 경우는 P1dB라고 정의는 하는데 실제 회로에서 사용을 할 때는 요 P1dB까지 사용하기보다는 그 전에 이미 전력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밑으로 빼서 일정 범위를 마이너스 시켜서 이 정도까지만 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걸 backoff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P1dB를 할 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수신기를 설계할 때 그리고 최종 결론으로 바라보는 성능 파라미터, 수신감도, 선택도, 동작 영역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성능 파라미터에 들어가는 noise figure, IP3, 그 다음에 P1dB 등등에 대한 설계 파라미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